압축 스티로폼과 PE폼을 비교 분석합니다. 단열, 포장, 층간소음 방지 등 다양한 활용법을 알아봅니다. 두께별 사용법을 통해 더욱 효과적인 활용을 돕습니다. 5위입니다. 폭넓은 두께의 PE폼으로 완충, 포장, 단열, 층간소음 방지까지. 30T 두께의 든든한 발포지를 4,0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포장과 다양한 활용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건축, 단열, 미술 등 다재다능한 압축 스티로폼 4호가 12,000원에 900x1800x50mm 크기로 맞춤 제작도 가능합니다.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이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KS정품 압축 스티로폼 단열재, 건축용으로 딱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1종 3호 제품으로 600x900 사이즈 3장이 당신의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드립니다. 2위입니다. 벽산 아이소핑크로 따뜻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뛰어난 단열 효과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50T 두께로 든든하게 단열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두꺼운 PE폼 완충재로 안전하게 층간소음 방지, 단열 효과까지 5T 두께의 꼼꼼한 발포지로 소중한 물건을 보호하세요. 100cmx100cm 2개, 토이론 포장재를 7,800.